저희 같이 찍을게요.
기다려봐. 사진 찍으면 확인하고 먹어야 돼.
어?
사진 찍으면 확인하고 먹어야지. 잘 찍었는지. 잘 찍었어, 잘 찍었어. 어때?
음.
잘 먹겠습니다. 내릴 때잖아요.
야, 이거 뭐야? 그냥 떡갈비인가? 아, 잘 안 보이네.
이 김치는 뭐야?
이거 도라지야? 그 김치 아닌 것 같아.
도라지 같은데? 너 먹어봐. 도라지 같아.
도라지 안 좋아하는데. 어? 무장아찌 같은데?
아니야, 도라지 같아. 더덕이나 도라지. 뭐야?
응.
맞아? 더덕이나 도라지?
도라지.
나 안 먹어야지.
야, 너 그러면 오빠랑 사귄 지도 꽤 됐겠다.
오빠랑 6개월, 7개월?
결혼해야겠네.
에? 6년, 7년도 아니야. 오빠는 맨날 나한테 밥 안 조금 먹는다고 맨날 구박하거든.
조금 먹는 수준이 아닌데, 이건? 아, 너무, 야, 소라 너무 추워. 응? 미끄럼 주의. 미끄럼 주의하래. 야, 쩔어. 야, 쩔어.
이쁘다.
그지? 응.
오빠한테 보내줘야지.
와, 소라 이뻐. 야, 무슨 갤러리 온 것 같다, 야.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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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너무 무서워. 야, 너무 <laughs> 무서워.
근데 거기 핸드폰 떨구면 이제.
야, 나 너무 무서워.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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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솔아. 어머, 어머, 어머.
어, 왜 이러냐.
얘 너무 무서워. 어머, 어머.
나 문 열고
<laughs> 저 뭐죠? <laughs> 너무 아니, 나보고 뭐라 하면서. 아, 조심해, 조심해.
카메라 진짜 많다.
어, 야, 왜 이렇게 달달한 냄새가 나? 어머, 어머, 너무 좋은 냄새 난다. 어머, 어머. 어, 설아, 여기도 카메라 있어.
어, 여기.
네, 어, 안녕하세요. 두 명이요. 깜짝이야. 우와, 놀래라. 아, 나 고양이 무서워해. 야, 그러지 마.
똥띠야. 귀여워.
싫대잖아.
왜? 고양이 예쁜데 눈도 너무 예쁘다.
예, <laughs> 이렇게 혼자 있는 거. 와.
딸기 범벅 와플, 아이스크림 와플, 견과 와플, 기본 와플.
아니, 저기 컵이요. 어. 아니. <laughs> 아, 미쳤다, 이게 이거.
맛있겠다.
진짜 이거밖에 없네. 아.
그런 게 있네요.
아하.
뭐 드실 거예요?
난 아이스 아메리카노.
두 잔이요.
이거 하나 먹을까?
그래, 그럼 딸기 와플
딸기 와플도 하나 주세요.
그 향이 도망갔어.
어, 이거 봐. 여기도 이뻐. 이거 봐. 창이 너무 이쁘네. 잘 뿌려줘.
음식을 위주로 찍어야 된다고.
응.
어, 실험 리필이요.
어, 뭐야? 아, 진짜 다 된 거야? 와, 창 어떻게 하나도 없냐?
평일이잖아.
너무 좋네.
우리 같은 백수들이 어딨다고.
찍었어. 표정 이쪽이다.
아, 여기 왜 오냐? 우리 지금 양평에서 가평 찍고 다시 양평 가는 거야.
나 서종.
어, 우리 한우곰탕 먹으러 온가?
아, 그만 먹어.
리버마켓 맞네.
어, 앉아.
들어오시는 길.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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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아, 저기 있다. 너무 좋다. 야, 여기 진짜 좋다.
오.
어머, 귀여워. 야, 좋다.
반지.
내려놔. 이런 게 향수인가 봐. 아, 미안.
공방도 있어.
여기 보면은 얘네들이 여드름에 되게 좋아요. 이 특히 어성초.
얘가 요즘 되게 핫한.
네, 맞아요.
야, 내가 찍어줄게. 내기하자, 누가 더 잘 찍어.
오, 너무 예쁘다. 와, 우리 여기서 담아야 돼, 소라. 난 이걸 찍어야 되니까 너가 좀 담아주겠니? 나 휘낭시에. 이거 무슨? 근데 휘낭시에가 저거 휘낭시에, 무화과 휘낭시에. 여기 있다. 무화과. 무화과가 진짜 맛있어. Salted peanut. 응.
저거 플레이?
플레인이 낫겠지? 커피보다. 너도 저렇게 주문해?
나 이거 소스 배부른데?
나
10접시 못 먹어?
그렇게 되나?
근데 너 생강 먹어?
아니, 락교.
락교는?
저 롤 맛있겠다. 롤 맛있다. 그래? 갖다 놓을까? 자, 먹어.
연어 천국인데 뭐야?
그거 안 해? 응. 응. 아, 이게 뚜껑이 아니지? 이상하다.
아, 맛있어요, 맛있어요.
이거 맛있어. 근데 매워. 먹어봐.
매운 거 왜 먹어?
내가 매운 거 못 먹는데 한번 먹어봐.
사람들이 왜 이러는 걸까? 자기들 거 막 가져가 다니는 건가? 그러니까. 아, 이게 뭐야?
참치, 참치. 참치, 참치.
색이 엄청 다양하네.
아, 감사합니다.
아, 네, 감사합니다.
은색이다. 어, 그거 맞는 것 같아.
음, 음.
맛있지? 그 매운 거나 먹어.
아, 오늘 날이 아주 좋네.
그러니까 내가 이렇게 추운지는 모르겠지. 사람들이 영상만 보면.
어.
<laughs>
아, 아까 좀 추웠어. 어머, 진짜 예쁘다. 어, 잘 어울려요, 언니.
야, 그 사람의 XS가 사람의 몸 사이즈가 맞아?
저기요. 지금 이것도 굉장히 <laughs>
야, 누가 만들다 말았잖아, 이거. 무화과 아니야?
잠옷이야?
<laughs> 이거 어때?
아니, 설아.
아, 오빠네 어머니 뵈러 갈 때 입는.
<laughs>
이거 상견례.
그것만 꼭 입고 가라? 어, 웬 곰이 있지?
저기에 저 나무에다 그거 걸어두고 싶다. 그거 뭐지? 그거.
뭐?
붓 타는 거.
추워?